아아 하둘셋 하둘셋. 안녕하십니까, 사마열혈입니다. 김성돈 교수님이죠. 제오 판 형법총론 제이 회독 팔백오십칠 페이지 로마자 이 번의 현행법상의 보안처분제도 보겠습니다. 사마열혈tv 즐찾 구독 추천을 부탁드리고 유튜브 구독을 권합니다. 일 번의 소년법상의 보호처분, 양갈 일 번의 의의 및 법적 성격. 보호처분이란 반사회성이 있는 소녀에 대해서 형사처벌 대신에 그 환경의 조정과 성행의 교정을 내용으로 하는 특별조치를 말한다. 보호처분은 소년에 대한 형벌 선고 및 형벌 집행의 폐해를 방지하기 위한 것이므로 형사제재로서의 보안처분으로 분류할 수 없다는 견해가 있다. 하지만 소년법상의 보호처분의 법적 성격을 형벌이 아니라고 하면서도 보안처분이 아니라고 할 수는 없다. 보호처분이 정신적으로나 신체적으로 미숙하여 사려가 부족하여 범죄적 충동에 빠지기 쉽지만 성인 범죄자보다 교화 개선의 가능성은 훨씬 크고 악습에 깊이 빠져있지도 아니하며 또한 원대한 장래를 가지고 있는 소년의 특성을 고려한 형벌 대체적 보안처분의 속성을 팔백오십팔 페이지 가지고 있기 때문이다. 예, 물론 반론은 있습니다. 또한 보호처분이 소년의 특성을 고려하여 보호성을 핵심적 요건으로 삼고 있다고 해서 보호처분의 부과에 재범의 위험성이 전혀 고려되지 않는다고 할 수는 없다. 소년법에 의하면 보호처분조차 부과할 필요성이 없을 경우에는 심리불개시 결정이나 불처분 결정을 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 점에서 볼 때 보호처분의 부과의 위험성도 암암리에 고려되어 있는 것이라고 할 수 있다. 양가리분의 내용. 소년법상 보호처분에는 동그라미 일 번에 보호자 또는 보호자를 대신하여 소년을 보호할 수 있는 자에 대해 감호위탁, 동그라미 이 번에 수강명령, 동그라미 삼 번 사회봉사명령, 동그라미 사 번 보호관찰관의 단기보호관찰, 동그라미 오 번 보호관찰관의 장기보호관찰, 동그라미 육 번에 아동복지법에 따른 아동복지시설이나 그 밖에 소년보호시설의 감호위탁, 동그라미 칠 번에 병원, 요양소 또는 보호시설 등의 처우에 관한 법률에 따른 소년의료보호시설의 위탁, 동그라미 팔 번에 일 개월 이내의 소년원 송치, 동그라미 구 번에 단기 소년원 송치, 동그라미 십 번에 장기 소년원 송치가 있으며 처분 상호간에는 그 전부 또는 일부를 병합할 수 있다.
양가로 삼 번의 개선 방안. 소년법은 제사 조 일 항 제삼 호에서 위법행위를 하지 않았지만 범죄행위를 할 우려가 있는 이른바 모범소년, 그의 성격 또는 환경에 비추어 장래 형벌 법령에 저촉되는 우려를 할, 행위를 할 우려가 있는 십 세 이상의 소년에 대해서도 보호처분을 부과할 수 있도록 하고 있다. 그러나 보호처분도 형사 형벌 이외에 형사제재 수단으로서의 보안처분인 이상 그 법적 요건을 갖추어야 하기 때문에 모범소년에 관한 소년법의 규정은 삭제되어야 한다. 뿐만 아니라 소년법상의 보호처분은 그 종류가 극히 제한되어 있어 소년의 다양한 특성을, 특성에 맞는 처우를 할 수 없다는 문제점이 있다. 이를 보완하기 위해서는 가족집단협의제도와 같이 회복적 사법이념을 구현할 수 있는 내용들도 도입되어야 하고 보호관찰의 준수 내용도 더욱 풍부하게 마련되어야 한다. 그 여기까지 한 거 올려두고 다음 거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